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국민기업 애드올 크라운 원미영입니다. 어, 날씨도 좋은 이렇게 화창한 토요일에 많이들 모이셨네요. 애드올 정보가 이렇게 뜨거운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또한 제가 이렇게 신통방통의 제품을 들어보니까 어때요? 바로 오늘부터 쓰고 싶죠. 그런데 이 제품에 대한 설명들을 들으면 오늘 다 먹고 싶을 것이고 다 바르고 싶을 것이고 이런 제품들을 제가 간단하게 짧은 시간 내에 자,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애드올에 있는 제품, 어, 일반 우리가 시중에서 살 수 있는 제품하고 동일하다라면 의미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데 완연하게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애드올은요, 미용 제품, 건강 제품, 그 다음에 생활용품 플랫폼 서비스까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 일어나면 사용하는 화장품이 있겠지요. 근데 이 화장품은 우리 어른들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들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모든 분들이 사용하시는데, 지금도 누누하게 우리 열한 시에 어, 박사님이 오셔서 특강을 해주셨어요. 저희 제품을 보고 한의학 박사님이 특강을 해주셨는데도 거기에서도 매번 경피독이라는 거, 우리 피부로 인해서 우리한테 엄청난 문제가 이를, 이를 수 있는 그 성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시간에 신통방통의 어, 개발자님도 매번 그 얘기를 하세요. 자, 그런 것처럼 이 화장품을 쓰는데도 다르다는 얘기죠. 우리가 피부로, 사람들은 오장육부, 우리 장기는 오장육부라는 장기가 있죠. 근데 가장 큰 장기가 있어요. 그것이 피부인데, 피부가 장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으세요. 근데 제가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 인체의 가장 큰 장기가 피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은데, 장기에다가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를 덕지덕지 바른다라면 내가 물을 한 컵에 농약을 타서 계속 마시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이런 건데 저희 제품은 미생물 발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미 특별하게 다른 것이 어, 미생물 발효 연구소가 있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품 자체는 클렌징 라인부터, 우리가 이제는 건강관리도 영양분을 많이 먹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있는 독소, 문제, 예, 배출을 해주는 게 우선이라는 거를 이제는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세요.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클렌징 라인에 클렌징 크림이 있어요. 자, 우리는 아침에 화장품을 바른다라는 거는 이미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물과 기름의 조화로 이루어진 것이 화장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최소한의 우리 몸에 문제를 주지 않는 화장품이라 할지라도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 오일 성분은 오일 성분으로 지워줘야 돼요. 그러니까 오일 성분을 얘를 녹여줘야 돼요. 그게 저희 제품 중에 클렌징 크림이에요. 그래서 클렌징 크림으로 살짝 내가 오일이 들어가 있는 거를 어떻게 relieve 시켜주는 거예요. 얘를 녹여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살짝 닦아주시고 클렌징 폼으로 완연하게 깨끗하게 비-, 세안을 해주시면 완전한 크린, 이렇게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우리 신퉁방퉁 비누를 살짝 마사지를 하면 더 좋겠지요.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우리가 젤 크림이라는 게 있어요. 클렌징 젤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매일 쓰는 건 아니에요. 어떤 피부톤에 따라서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 어떤 분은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사용하시면 딥 클렌징, 깊숙하게 있는 때 찌꺼기를 제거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우리 몸을 정리, 피부를 정리정돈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제는 영양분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스킨이라는 성분을 먼저 발라줘요. 아까도 금방 히아루론산이 굉장히 많은 영양소를 갖고 들어간다는 역할을 해, 표현을 해주셨어요. 저희 스킨 속에 히아루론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바르면 바를수록 촉촉하게 먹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자, 우리가 화장품 회사를 보면요, 우리나라에 벌써 삼천오백 개 이상이 되는 화장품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의 제품들을 보면 다 하나같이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최고라는 얘기는 실질적으로 고-, 소비자들이 인증을 해줘야 돼요. 자, 원리 자체도 달라야 되겠죠. 다른 이유가 우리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내 몸에 흡수가 되지 않는다, 내 피부에 스며들지 않는다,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저희는 미생물 발효라는 그런 원리 때문에 진피까지 이 화장품을 끌고 들어가는 역할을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저도, 어, 저를 전에 알던 사람들은요, 제가 검은 피부인 줄 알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딱 보시기 어때요? 거, 검은 피부처럼 보여요? 제가 이 화장품을 지금 딱 팔 개월 썼더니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의 하나하나의 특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세럼이라는 종류는 어떤 트러블이 생기는 거에 완화시키는 연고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세럼이고요. 로션은 우리가 수-, 화장품의 기본 원리가 뭐예요? 수분, 베이직이죠. 기-, 기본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주름이 생기죠. 자, 아이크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액티브 크림은 재생의 역할을 굉장히 탁월하게 해줍니다. 또한 nutrition 크림은 내가 지금까지 발랐던 모든 영양분들, 이런 것들을 홀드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 역할을 해주고, 저녁에는 이렇게 주무시면 돼요. 그런데 아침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 불빛이나 선을 통해서 문제를, 예, 자외선 차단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 자외선 차단에 sunblock이 있어요. sunblock을 가볍게 바르시고 또한 가볍게 비비를 바르면, 저는 지금 비비만 딱 바른 상태거든요. 근데 메이크업을 한 것처럼 달라져 있는 게 저희 제품의 특성이고 굉장히 좋은 장점입니다. 자, 화장품 어때요? 써보시고 싶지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들이 지금까지 이미 모든 사람들한테 알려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미생물 발효 화장품 미땡땡이라는 화장품이 이미 십 년 전부터 꾸준하게 이 십이 종의 세트를 구십사만 원씩 썼었어요. 근데 저희는 이미 이십 년의 연구소가 있는 회사거든요. 이 연구소에서 이십 년 동안 판매를 했거나 납품을 했으면 어떻겠어요? 연구비가 이미 빠졌겠죠. 그래서 저희 회사에 들어올 때는 이 가격이 구십사만 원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그런데 여기에다가 두 가지의 물질을 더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항산화제와 항노화제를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자, 화장품에 항산화제, 항노화제가 왜 들어가 있을까? 제가 지금 실컷 얘기했죠. 피부가 뭐라고요? 장기라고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해주는데 이렇게 하지만 저희는 삼십 퍼센트 싸게 육십육만 원. 여러분들이 이제 오셔서 보상에 대한 거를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기본적인 베이직만 딱 하시면 여러분들은 오십 퍼센트의 판권을 받아가는 그런 역할을 여러분들 혜택을 받는데, 그러다 보면 투 플러스 투라는 제도를 받으실 수 있어요. 다른 데서 구십사만 원 했던 게, 자, 내가 정회원이 되고 나서 삼십삼만 원 정도의 가격이라면 쓸만해요, 안 해요? 우리가 지금에 많이 알고 있는 후나 그 다음에 설화수나 이런 제품들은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크림 하나가 오십만 원이 넘어요. 이 풀 세트이 얼마라고요? 삼십삼만 원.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보를 받아가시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그냥 오시지는 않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어, 그런데 이런 제품들이 지금까지 말했던 것처럼 유해 물질이 다 잔뜩 들어가 있다라면 아무리 미생물 발효가 됐고 어떤 상황이 됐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겠죠. 근데 저희는 이렇게 유해 첨가가, 첨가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특히 인공색소라든지 납수은, 그 다음에 파라벤 종류, 미네랄 오일 종류. 자, 미네랄 오일이라는 성분을 우리가 잘 모를 때는 미네랄, 어, 그냥 천연이지 좋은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분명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건 미네랄 성분이라는 거는 석유계에서 제일 마지막에 추출하는 성분이 미네랄 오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장품 속에 들어가야지 물과 기름을 섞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역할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인데, 저희 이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요? 안 들어가 있다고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용하셔서 사용, 뭐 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화장품에 대한 제품들, 뭐 어떤 설명들은 오늘 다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포인트만 잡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커피 한 잔씩 다 드셨죠? 어때요? 굉장히 커피를 마시는데 나는 커피를 못 마셔. 내지는 나는 오후 시간에 커피를 마시면 오늘 밤샘 꼴딱 새워 이랬던 분들도 저희 콜드브루 커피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자, 우리의 이 커피 속에는 황산화, 원래는요 커피가 인체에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 가공 방법, 로스팅이라는 가공 방법 때문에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왜? 이 커피라는 거는 생두, 콩 종류예요. 근데 우리가 콩도 밭에서 생으로 먹으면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비릿하고 넘겨질 수가 없지요. 아무리 내 몸을 좋게 만든다 하더라도 먹기가 번거, 어, 사나운 것들은 먹을 수가 없지요. 마찬가지 커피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것을 로스팅, 볶는 원리를 했을 때 이게 고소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종류가 우리 인간한테 좋을 수 있는 것들이 생겨요. 근데 거기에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이 발암물질의 문제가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암, 발암물질의 기본 문제는 무엇으로 치다요? 암이죠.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 저희 커피 속은 저 로스팅을 할 때 대체적으로 한 백육십 도 정도에서 이걸 볶아요. 그래서 커피를 만들어서 마셔봤어요. 맛이 없어요. 향도 좋지 않아요. 뜹뜨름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커피숍을 유난히 이렇게 지나가는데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서 나도 모르게 들어가서 한 잔을 사서 마실 경우가 있어요. 그 온도가 몇 도냐? 이백오십 도에 볶는 거예요. 자, 이백오십 도, 우리 백 도만 볶아서 뭔가 음식이 조금만 타도 어떻게 해요? 잘라내고 먹죠. 이백오십 도에서 볶았는데 내가 눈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먹어서 내 몸을 망친다 그러면 이제 이 정보를 듣고서는 커피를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인데 저희는 저온에서 로스팅을 했어요. 거기에다가 수정이라는 것을 넣어서 어, 로스팅을 하면서 볶으면서 나오는 발암물질을 이 수정이 뽑아가요. 그러면서 좋은 에너지만 나와요. 그리고 커피 속에 있는 항산화를 그대로 어떻게 해요? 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 잘 되라 잘 되라 박수를 치는 것 같아요. 자, 미국의 엘에이 법정에서 이런 판결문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요, 요즘에도 주위에 보면 담배 피우시는 분들 있죠. 근데 담배를 딱 살려고 딱 보면 케이스에 뭐라고 써 있어요? 이 담배를 예, 계속해서 피우시게 되면 당신은 암에서 예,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라고 아주 이거는 굉장히 교양 있게 말한 거예요. 사실은 더 심하게 얘기하면 이상한 내장에 이런 요즘에는 광고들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앞으로는요, 커피숍에 가면 이런 판결문을 커피숍 앞에다 써놔야 돼요. 당신이 커피를 매일매일 생각 없이 마신다 그러면 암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라는 이런 판결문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현재는 한국에서 나온 게 아니라 어디서 나왔어요? 미국에서. 예. 근데 미국 사람들만 사람이에요? 아니죠. 우리 한국에도 선진 문화로 도달하면서 금방 받아들일 거예요. 이렇다는 거는 분명하게 커피라는 건 우리 인체에 좋지 않다라는 거죠. 해롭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데 우리는 대안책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커피를 마시고 내가 건강하게 훨씬 더 좋은 도움을 준다라면 마셔요, 안 마셔요? 마시죠. 맛있는 것도 마시지만 내 건강에 좋다라고 생각한다면 더 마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커피는 저희가 주중에 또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미 이렇게 제가 얘기한 것들이 특허 내지는 시험 성적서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정으로 인해서 어, 이런 백수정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로스팅 한 데다가 이걸 넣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예, 까매졌어요.
이 까매진 게 내 몸에 들어가면 굉장히 발암물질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 요인을 댈 수 있는 것들을 얘네가 어떻게 해요? 잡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커피 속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우리가 하나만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게 항산화 물질이라는 거예요. 자, 항산화 물질이라는 게 굉장히 우리 몸에 좋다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건강에 이제는 많이 신경을 쓰죠. 그래서 종류들이 있어요. 석류도 좋고 블루베리도 좋고 크랜베리도 좋고 아사이베리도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티비 방송만 틀면 요즘에는 한의사님들, 의사님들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아, 건강에 대한 제품들을 설명을 해요. 그것이 무엇이냐? 아로니아라는 거예요. 이제 이 아로니아라는 거를 설명을 하는데 요즘에 본인의 건강들을 챙기시는 분들 집에 가보면 한 주먹씩 두 주먹씩 아로니아를 드세요. 예. 온 가족이 다 드세요. 근데 그게 가격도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아로니아 성분 속에는 이 가공을 할 때 또 독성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좋다 그러면 무조건 먹어요. 사실은 잘못 먹-, 드시면 아니 먹는 것보다 못하는 것이 이런 성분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아로니가, 아로니아를 우리가 정말로 많이 드시고 선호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이 항산화 수치 때문에 그래요. 자, 이 항산화 수치가 굉장히 많다라고 이미 발표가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잔, 두 잔 드시는 게 여러분들이 매일 아, 아침에 아로니아를 한 주먹, 두, 먹, 두 주먹 드시는 것보다 이 커피 한 잔이 훨씬 더 항산화 수치가 많다라면 어때요? 드셔야 되겠죠. 어차피 커피는 드시는 건데 이게 내 몸에 좋다 그러면 한 잔을 더 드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 중에 하나가, 자, 우리가 우리 사, 살아가면서 우리의 물질 중에 나쁜 물질이 하나가 나와요. 그게 무슨 물질이에요? 활, 네, 활성산소라는 거가 있죠. 자, 이거는 우리가 움직이거나 어떤 몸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요, 우리 사장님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있어요. 우리 사장님은 제가 얘기하는 걸 듣고 계세요. 저는 열심히 지금 집중해서 얘기해요. 긴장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러다 보면 호흡이 더 많이 나와요. 활성산소가 더 많이 나오겠죠. 근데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어떻게 해요? 파괴시키는 요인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커피 한 잔이 그 활성산소를 잡는데요. 자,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아시고 좀 더 많은 정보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는 헤나라는 제품이 있어요. 저는 헤나가 정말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제가 헤나를 딱 교육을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헤나가 뭔지 아세요? 그러면 천연 염색제죠. 요즘에는 많이 보급이 돼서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들어요. 그런데 제가 사 년 전에만 헤나를 사람들한테 전달할 때 헤나가 뭔지 아세요? 그러면 천연 염색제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한두 분이었고요. 그거 어, 타투, 어, 문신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표현들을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저희 우리 애드월에 제가 강의를 하면서 헤나가 뭔지 아세요? 그러면 천연 염색제요 하시는 분은 한두 분이고요.
어, 이거는 디톡, 사람의 몸을 살리는 물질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줘요. 마찬가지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정말로 헤나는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물질이에요. 자, 우리가 말하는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천연 염색은요, 보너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금요일 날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어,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사 년 전에 우리 대표님하고 이런 헤나 강의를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머리가 정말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렇게 뒤에서 보면 가발 쓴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노력해서 더 많은 머리카락이 나셨으면 더 좋겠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달라지시고 좋아지셨습니다. 자, 이렇게 모습을 하나 보여드린 거고요. 자, 여러분들 천지류, 홍삼 너무 잘하시죠? 너무 좋죠? 홍삼에 우리가 좋다라는 건 이미 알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위력한 홍삼 제품을 갖고 있는데 어디라고요? 네, 한국, 대한민국이에요. 자, 이런데 이 홍삼 속에는 무엇 때문에, 어떤 물질 때문에? 사포닌이라는 물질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홍삼 속에 연구를 했을 때는 사포닌 성분이 되게 많은 거 알아요. 그런데 우리 인체에 먹었을 때 내 몸에 흡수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관건이겠죠. 자, 우리나라의 가장 홍삼의 취급의 일인자 어디예요? 정땡땡. 전, 정관장이라고 얘기 안 했어요. 자, 이 정땡땡이라는 회사에서 홍삼에 대한 좋은 거, 최고의 비싼 거를 먹는다 할지라도 내 몸에서 흡수가 되지 않는 게 문제예요. 근데 저희는 어떤 연구소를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미생물 발효 연구를 갖고 있어요. 미생물 발효 연구의 가장 특장점 뭐냐? 흡수력이에요. 그래서 이 홍삼의 오 대 영양소를 아무리 갖고 있어도 내 몸에 흡수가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데 구십팔 퍼센트의 흡수력을 자랑한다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세요. 근데 홍삼 딱 드시고 삼 일만 드셔보셔도요, 우리가 몸이 안 좋았던 분들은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홍삼에 대한 제품도 여러분들이 제품 설명할 때 조금 더 자세히 들으시도록 하고요. 저는 이 디밸런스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고백하건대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도 육십 킬로그램였었어요. 항상 살이 통통하게 쪘어요. 그러다 보니까 살에 대한 전쟁, 평생을 다이어트를 한 것 같아요. 근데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니까 복부 지방이나 이런 비만 세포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움직이지 않죠. 우리가 이십 대, 십 대 때는 얼마나 많은 운동을 해요. 근데 이제는 자, 운동은 숨쉬기 운동 말고는 거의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점점점 변형되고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제가 이 지금 디밸런스를 한 오 개월째 먹고 있어요.
자, 우리 처음 보셨던 사장님들은요, 지금 되게 많이 예뻐지고 날씬해졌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무엇을 원하느냐? 사람의 건강은 밸런스예요. 우리가 정확하게 다이어트라는 표현도 밸런스의 의미인데 사람들은 살을 뺀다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은 내 몸에 있는 어, 불균형인 것을 균형 있게 맞춰주는 게 밸런스인데 우리 이 디, 디밸런스가 그걸 확실하게 해줘요. 자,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주식으로 먹는 게 뭐예요? 예, 탄수화물, 쌀, 밥이에요. 근데 탄수화물을 딱 먹으면 우리 여성분들이 다이어트하기 위해서 탄수화물이 너무 맛있는데 탄수화물 못 먹어요. 난 그 스트레스로 더 죽을 것 같아. <laughs> 그치요? 근데 이 탄수화물을 마음 먹고 드셔도 되는 제품이 우리 디밸런스입니다. 왜냐하면 탄수화물을 딱 먹으면 어떻게 해요? 소화가 되겠죠. 소화가 되면 효소가 생기죠. 효소가 생기는 중에 거기에 지방이 생겨요. 그런데 이 디밸런스가 지방으로 가는 내 몸에 흡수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얼마나 좋아요. 그쵸? 먹고 싶은 대로 먹었는데 내 몸에 흡수가 안 되고 그냥 배출이 된다라면, 예, 먹고 싶은 거에 대한 에너지도 받았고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거기에 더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장의 건강이에요. 자, 우리가 장의 건강은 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 이제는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회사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제가 여러 회사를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 별로 워킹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어떻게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우리 디밸런스를 먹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 이것 또한 흡수력이고요. 자, 우리나라에 어, 서울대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좋은 대학이죠. 그 대학의 지근억 박사님이라고 계세요. 제가 십 년 전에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같이 하느라고 만난 분이세요. 근데 그때 그분이 비피더스라는 거를 개발을 해서 이게 정, 이게 전파를 하려고 오셨었어요. 근데 그분이 비피더스라는 걸 개발하셨는데 지금은요, 저, 전 세계에 장에 대한 거가 비피더스가 다 들어가요. 그 정도로 유명한 건데 이게 뭐예요? 유산균이에요. 근데 이것이 아무리 좋은 성분을 받았어도 우리 입속에 딱 들어가면 입안에 있는 균이 있죠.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어요. 그런데 딱 어떤 좋은, 어, 비피더스 균 같은 게 들어가도 입안에서 목을 넘어가는 위까지 가는데 살아가지 못해요. 또한 장까지 가는 데는 더 못 살아가요. 근데 지금 저희 기술 공법 때문에 얘가 위에서 터지고 장에서 터져서 워킹을 한다면, 일을 해준다 그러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딱 드셔보시고 여러분들이 배변 활동이 원활하게 되면, 배변 활동만 원활하게 돼도 내 몸의 독소를 어느 정도는 빼주세요. 그래서 이 역할인 거고요. 내 몸의 담배, 어, 지방산을 차단시켜주고 내 몸에 있는 독소를 배출시켜주고 일석, 예, 삼 조, 오 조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게 디밸런스고요. 과학적 근거로 성분 자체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살이, 살을 빼는 것이 아니라 피하지방이나 내장지방을 빼는 것인데 이게, 어, 데이터에 나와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마유라는 성분으로 샴푸, 컨디셔너, 어, 샤워젤을 어, 저희 회사에서 개발을 했어요. 자, 마유는 어디에서 유명하느냐? 일본에서 많이 유명해요. 자, 일본에 가까운데 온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죠. 오실 때 꼭 양손에 사들고 오시는 게 마유 성분이에요. 자, 마유의 원일은 어디서 나오느냐? 말의 기름이에요. 자, 어느 분들이 얘기를 해요. 말에 살아있는, 더군다나 살아있는 말에서 기름을 추출한다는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자, 우리 인간이 내 몸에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삼 개월에 한 번씩 우리 뭐 하죠? 건강하려고 헌혈하죠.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마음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자, 이 성분이, 마유라는 성분이 우리 인체에 피부에 가장 원활하게 어, 이렇게 트러블이 생겼을 때, 특히 화상을 입었을 때 치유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이 마유입니다. 그래서 마유 성분으로 두피, 바디 이거를 케어를 해준다면 너무 좋겠죠. 근데 저희는 여기에다가 한층 더 넣었어요. 발효를 했어요. 훨씬 더 어떻게 문제를 이-, 일으키지 않는 그런 역할들이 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신통방통에 대한 비-, 어, 제품은 들으셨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제품이 저희가 꽤 많이 나왔어서 설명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리죠. 빨리빨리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누를 쓰고서 이렇게 좋은 결과들을 자, 보여드리는 모습이고요. 자, 여러분들, 어, 물, 우리 인체에서는요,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좋은 물이에요. 그런데 이 좋은 물이라는 건 뭐냐? 내 몸에 들어갔을 때 피에이치 밸런스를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적절한 내 몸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주는 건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의 피에이치 밸런스에 물을 주는 게 알카리수라고 하는데 팔 점 이에서 보통은 피에이치가 팔 점 오 정도가 굉장히 흡수력도 좋고 내 몸에 좋은 성분을 줘요. 특히 여기에 미네랄 성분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다라면. 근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미네랄 성분이 무조건 많은 게 결코 좋진 않아요. 항상 밸런스예요. 적절한 밸런스에 맞춰진 건데 저희 이 알카리수가 충분한 밸런스를 유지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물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 제품 설명 시간에 참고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귀리가 나와 있죠. 저 요즘에 또 진짜 좀 귀리가 너무 좋은데 저도 매일 아침 식사 대용으로 귀리를 한 잔씩 마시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되고요. 관절왕, 정말 저희는 이 관절왕에 이제는 누구나가 다 필요로 한 나이가 됐어요. 근데 이 관절왕은 우리의 성분, 주 성분이 연골이나 어떤 뼈에 문제가 생겼을 때 케어를 해주는 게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게 글루코사민이었어요. 근데 글루코사민의 단점이 무엇이냐? 흡수가 잘 안 되는 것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성분에 이 글루코사민보다 훨씬 원료가 비싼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예, 터마신이라는 거예요. 이 터마신이라는 성분을 강황에서 추출했는데 우리나라에 나오는 강황도 있겠죠. 그런데 약성의 강황을 갖고 있는 것이 인도산이에요. 자, 인도산의 기술력을 갖고서 추출을 한 건데요. 이, 어, 글루코사민, 아니 저기 뭐지? 관절왕을 여러분들이 제품 설명 시간에 들으면요.
주위에 죄다 드셔야 될 분들이세요. 그래서 이 관절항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음 기회가 되면 제가 좀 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요의염. 여성분들의 어, 굉장히 가장 중요한 부위에 정말 적절하게 필요한 건데, 우리 여성분들이 얼굴이 예뻐지고 싶어요. 근데 얼굴만 가꾸면 얼굴이 예뻐질까요? 가장 중요한 여성분들의 소중한 부위를 같이 가꾸셔야지 얼굴이 반짝반짝 윤이 나고요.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우리가 이제는 처음에는 나도 이십 대는 계란형이었어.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돼요? 네, 사각형이 돼요. 그것은 무엇이냐? 내 자궁이 어떻게 변형이 됐느냐에 따라서 얼굴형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의 어떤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 얼굴의 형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요요염을 같이 사용하면서 화장품을 제대로 사용하면서 제대로 건강에 관리를 하다 보면 얼굴형이 윤기가 나기도 하지만 이게 비대칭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진 제품들이 저희 애드올에 왔는데, 이런 모든 제품들이 여러분들이 오늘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상 플랜에서 어디서도 살 수 없는 저렴한 가격이라면 여러분들 써, 사용해 보시겠죠. 자, 오늘 끝까지 어, 멋진 강의를 들어보시고요. 꼭 애드올에서 같이 성공하는 사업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